이마트를 가는 거야. 일식 식자재만 전문으로 취급하는 업체야. 에서 사지는 못할 것 같고. 어떡하지?
했잖아.
버섯 표고, 표고 팽이, 해가 좀 뉘엿뉘엿 지고 있고 잔잔해지. 그만 같아요.
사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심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잠깐만.
그러니까 일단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일단은 가쓰오다시 육수를 하나 만들 거고, 그걸로 반을 나눠서 하나로는 내가 바지락을 넣어서 바지락 탕을 하나 끓여줄게. 하나는 우동면이랑 이제 간장을 사가지고 네, 우동을 해줄게. 아니면 소고기를 사서 스키야키를 해도 되겠다.
음.
그러면은 좀 재료가 많이 들어가긴 할 거야. 우엉도 필요하고.
야, 너 일단 씻고 올래? 왜 이렇게 더럽냐, 얘가.
일단 출발합시다.
그래, 가자. 어.
어, 지금 가는 데는 효쿠엔코라고 노량진에 있는 데인데 일본 식자재만 전문으로 취급하는 업체야. 그래서 내가 지금 하려는 요리 중에 일본 간장도 필요하고 가쓰오부시도 필요하고 우스구치라고 해서 좀 옅은 간장이나 코이구치라고 해서 좀 진한 간장이나 뭐 여러 개를 써야 되는데 일반 대형마트 가면은 안 파는 것들을 거기 가면 구할 수가 있어.
어. 어, 어. 어.
그거 사러 갈 거야 지금.
음. 그래?
Let's get it.
아, 갑자기.
아 진짜.
지금 우리가 이제 어, 일본 식자재를 살 건데 그래도 일단 노량진 왔으니까 들어가서 생선 같은 것도 한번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면은 좋을 것 같아. 한번 가볼까?
가자.
<laughs>
아, 나 진짜 진짜
아, 가리비도 맛있는데.
어.
이거는 버릴 서성이 없이 가리비도.
이게
네. 어, 일단 쇼크앤코라는 곳에 전화를 했는데 거기가 오프라인 매장은 따로 없다네. 다 온라인으로만 주문 가능하고 이래서 방문해서 사지는 못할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떡하지? 또 그냥 마트로 가볼까?
마트로 갈까, 마트? 음, 뭐,
너 여기서 쓰나 보지? 아닌가?
어, 거기서 급할 때 좀 사러 갔다 와.
아, 그래? 에스에스지 푸드마켓이라고.
음, 청담?
응.
음.
여기 가볼까?
여기 가.
아까 노량진을 떠나서 삼십 분 만에 청담동 에스에스지 푸드마켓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운전하느라 고생했어.
아, 오늘 힘들어.
<laughs> 여기가 이제 일본 간장들인데 기코만 간장 이거는 우동 만들 때 많이 쓰는 거. 어디 있어? 기코만? 응. 이건 미츠칸 쯔유. 이거는 우스구치라고 해서 좀 옅은 색깔 나는 간장? 우스구치를 해볼까? 진짜 지금은 목적이 있어서 왔는데 이렇게 목적 없이 오면 눈 돌아가지. 이거는 폰즈 소스. 이거는 우스구치랑 맛술도 있어야 돼. 근데 내
그럼 다 사.
다 사? 누구 돈으로?
니 돈.
<laughs> 우스구치까지 사자. 이러면 육수는 끝. 자, 이제 정해야 돼. 스키야키를 할 거냐 그냥 우동을 할 거냐. 제가 아까 스키야키 아니면 우동. 어, 간장이랑 뭐 다시마랑 가쓰오부시 다 조달했고 이제 부족한 재료 사러 이제 집 앞에 마트로 가는 중입니다. 소고기, 표고버섯, 팽이버섯, 배추 천.
알배추, 쑥갓
알배추. 어, 청경채? 청경채 먹을래? 먹을 거면 사고.
하면 되니까.
오늘의 마지막 야외 활동이 됐으면 좋겠어.
피곤하지?
아, 개피곤해.
퀄리티.
K마늘, K마늘.
우와.
요 차돌박이 있다. 기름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야. 스키야키 같은 데는 국물이 좀 달짝지근하고 하는데 기름 너무 많으면 조금 느끼할 수 있어.
응.
그렇지만 우리는 배고프기 때문에 느끼하게 갑시다.
진짜?
야, 야채.
그리고 야채. 어머니 사이즈인데 이거 거의?
너무 많은데?
이거 쓰- 아, 엄- 그렇구나.
야, 그니까 어, 두 개면 되겠지.
끝에 조금만 쓸 거잖아. 예? 쑥갓이야, 이거.
것 같기도 하고. 야채 감사합니다인데.
야채 감사합니다.
어, 두부 갑자기 되게 땡긴다. 삼천사백 원.
와.
하려면? 표고. 생표고가 진짜 비싸.
지식.
우리 김치 같은 것도 초, 아, 저거, 저거. 이게 제일 작은 건가? 하나, 두 개? 약은 하나?
그래, 그래.
진영이 좋아하는 와인 한번 보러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음, 이러 갑시다.
박 선생님의 선택.
Let's get it.
어, 일로 가야 돼. 저기요.
여섯 시 오십 분.
와, 우리가 재료 사는데 여섯 시간을 쓴 거야. 진짜.
아, 지금 힘들어. 너무 힘들어. 촬영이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
그러니까
사실 별로 한 것도 없잖아.
어, 한 거 없어.
진짜 한 것도 없는데 이제 만들 거는 가스오다시 육수를 내가지고 절반은 그냥 바지락탕 해주기로 했고 절반은 우동이랑 뭐 스키야키 해주기로 했는데 결국 돌고 돌아서 스키야키 하나, 스키야키에만 몰빵을 해서 요리 하나 만들어서 떡이랑 진영이한테 드려주고, 그리고 요거는 진영이가 마시고 싶은 화이트 와인.
어.
깔끔한 육수에 잘 맞을 것 같은 준비했어.
최대한 내가 깔끔하게 또 뽑아볼 거니까. 그리고 뭐 나보고 그런 거 하지 말래요.
채내깔?
<laughs> 어쨌든 다들 너무 고생했고 이제 맛있는 식사 만들어 줄 거고 해봅시다.
아.
팽이는 사다리 날리고,
아, 지금 저희 육수는 끓이고 있는 거야?
음, 다시마만 일단 들어가 있고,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가쓰오부시 넣어야지.
다시마? 음. 가스오부시 왜 불을 끄고 넣어?
나중에 너무 끓었을 때나 이럴 때 넣으면은 국물에서 쓴맛이 나.
아니면
너무 좁아가지고.
진짜? 아, 너무 재밌네. 아, 난 항상 요리가 너무 재밌어. 귀찮다.
응? 귀찮다고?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별 모양 세 개.
어?
좀 쓸데없는 거 좀 날렸는데 이거는 다이어트에 진짜 좋아. 너는 특히 이거 많이 먹어야지. 알겠어, 알겠어. 두부. 국물 개맛있다.
진짜?
조금만 먹어봐봐.
나 조, 좋아.
와.
오, 맛있네.
어, 야, 진영아, 국물 좀 먹어봐봐.
아.
이거?
어.
아,
뭐?
별론 것 같은데? <laughs>
나를 싫어해.
별로야? <laughs> 아니, 그런 거.
응. 응.
여기 칸조 이모님.
나온 장사 안 해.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찮아.
이렇게. 오, 구워주는 거구나. 우리 어때?
왜?
오, 힘들어.
Cheers.
Cheers.
아, 고생 많았다.
운전하느라 다들 고생 많았다. 아, 먹자, 먹자.
야, 이거 그거 찍어 먹지 않나? 계란 노른자.
아, 맞아. 부어줄게.
와, 어때?
아, 맛있어. 확실히 일식 요리에 일본 간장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달라. 진간장, 국간장을 했을 때랑 조금 달라.
계란. 오케이, 계란.
살짝. 음. 확 산다, 확 산다.
나도.
음.
아, 그만 찍어야지. 빨리 밥 먹자.